안녕하세요. 육십 살 노땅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예고한 대로 제가 figma로 직접 제작한 저의 앱 개발 프로토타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제작에 착수한 지 일주일 만에 열세 페이지를 만들었다고 했는데 일주일이 지난 칠월 사일 현재 삼십오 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하루 평균 한 페이지가 목표였는데 하루 평균 두 페이지도 넘었네요. 생각보다 진도가 훨씬 빠릅니다. 이는 제가 Figma에 점점 숙달되어가는 측면도 있고 이미 만들어진 모듈들을 재사용할 수 있기도 해서 그런 것 아닌가 싶습니다. 보안상 화면을 선명하게 보여드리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작된 각 페이지를 통합적으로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스마트폰 화면에서 실제 구동되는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페이지를 제작하는 동영상은 지난번 동영상에서 시범적으로 보여드린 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 자, 육십 살 노땅이 어떻게 만들었는지 함께 보시죠. 저는 이번에 프로토타입을 제작하면서 앱 개발의 어지러움을 정말 절실하게 느꼈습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앱 개발을 어설프게 그림 몇 장으로 몇 시간의 설명으로 시작하려고 생각했다니 그 무모함이 참 어이가 없습니다. 제가 생각해도. 제일 먼저 어, 제작할 것은 당연히 어, 로그인 화면이겠죠. 저는 로그인 화면 이전에 어, 앱이 어, 구동될 때, 로딩 될 때 보이는 그 로딩 화면을 제일 먼저 제작했습니다. 당연히 거기에는 어, 이번 프로젝트의 명칭도 있는데 어, 아직 보여드리지 못하겠습니다. 유월 이십일일 아침에 처음 시작했는데요. 어, 유월 이십일일 세 페이지를 두 페이지 반을 하고 유월 이십일 날 아침에 지금 현재 어, 두 페이지 반 중에 반을 채우고 어, 네 페이지째 작업을 하고 있네요. 저는 이번에 어, 프로토타입의 색상 주제를 초록색으로 정했습니다.
옅은 초록색부터, 바탕화면이 옅은 초록색이죠. 눈으로 보이기에는 초록색이 아닐지 모르지만 초록색 계열입니다. 이번 어, 프로토타입에 쓰이는 색상을 거의 전부를 어, 초록색 계열에서 가져왔습니다. 아주 옅은 색상부터 진한 색상까지요. 초록색을 선택한 이유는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냥 제가 초록색을 좋아해서 그렇습니다. 제가 제작하고자 하는 앱은 업무용 앱이라서 어, 화면이 상당히 어, 복잡합니다. 들어갈 내용도 많고요. 글자도 많고, 어, 그래서 보시다시피 화면이 굉장히 어, 꽉 차 있습니다. 여유라고는 찾아보기 조금 힘드네요. 저도 화면에 여유를 가지려고 어, 상당히 어, 궁리를 했는데 조그만 화면에 넣어야 될 내용은 어, 많고, 그러니 어, 화면에 도저히 여유가 생기질 않습니다. 색상을 좀 변경을 시켰습니다. 앞에는 초록색 티가 어, 완전히 많이 났었는데 지금은 초록색 티가 많이 옅어졌죠. 변형시킬 때에는 component라는 것이 굉장히 유용하게 쓰입니다. Component는 어떤 그 요소들을 만들어 놓고 필요할 때 그대로 복사해서 쓰는 것입니다. 지난번 동영상, 동영상에서 제가 시범적으로 한 페이지 만드는 것을 component를 사용해서 만드는 것을 아마 보여드렸을 겁니다. 그런데 그 component는 어, 변형이 좀 어렵습니다. 대부분의 각 페이지에서 그대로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은 component로 생각하면 그냥 갖다 넣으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고요. 좀 변경을 시켜야 되는 경우에는 어, component가 어, 그렇게 변형이 잘 안 돼요. 같은 component가 여러 수십 개 있으면은 component 하나만 변경시키면 여러 수십 개가 다 변형이 되니까, 변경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한 측면도 있는데, 각 페이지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좀 불편한 측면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component를 굉장히 많이 썼는데요. 나중에는 component보다는 어, 그룹핑을 해서 많이 씁니다. 그룹핑을 해 놓으면은 어, component보다 갖다 쓰는데 약간의 불편한 점이 있지만 변형을 마음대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저는 그룹핑이 사용하기 편리해서 그룹핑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잡한 앱을 어, 그림으로 그려서 어, 몇 시간 설명을 해서 어, 나의 구상을 전달하는 것이 어, 가능하겠습니까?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어, 그렇게 하면은 하더라도 제가 아무리 꼼꼼하게 그림을 그리고 어, 설명을 하더라도 그야말로 맨날 며칠을 걸려서 설명하더라도 어, 이걸 어떻게 말로서 손으로 그린 그림으로서 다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 말로서 그림으로서 그린 것으로는 제대로 된 앱이 나오지 않을 것이라고 어, 우려를 했죠. 물론 간단한 앱들도 있겠지만은 보시다시피 이 화면이 얼마나 복잡합니까? 물론 흔히 있는 판매 관리 앱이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양식은 기존의 판매 관리 앱을 어, 가져와서 쓰기는 해도 아마 될 겁니다. 그런데 글쎄요, 기존의 판매 관리 앱과 제 화면은 아마 엄청나게 에, 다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 앱 개발을 기술자들에게 맡기면은 앱 개발 기술자들은 기존에 있는 어, 판매 관리 어, 그런 모듈들을 가져와서 어, 제작을 하겠죠. 예, 그런 것이 제가, 제가 구상하는 것하고는 거의 뭐 구십 퍼센트는 안 맞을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예, 그야말로 어, 돈들이가 시간 날리고 어, 돈 날리는 그런 상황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이 프로토타입을 제작을 하면서 그런 생각을 하루에도 수십 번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제가 이 프로토타입 제작을 하기를 잘했다.
여러 페이지를 나가다가 갑자기 한 페이지에서 어, 추가해야 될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그러면 그 페이지만 추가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지나온 페이지를 어, 관련이 있는 페이지들은, 페이지들은 또 다 뜯어 고쳐야 됩니다. 그게 많게는 뭐 대여섯 페이지, 작게는 한두 페이지 이렇게 생깁니다. 빠꾸 했다가 나갔다가 빠꾸 했다가 나갔다가 엄청나게 에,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어지럽다고 얘기했죠. 어렵다가 아니가 아니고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데 어지럽습니다. 어지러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꾸고 또 바꾸고 바꾸고 또 바꾸고 이런 걸 제가 직접 하니까 다행이지 남한테 맡겨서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아마 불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다가 어, 실패하지 않나 싶습니다. 아니면은 대충 개발자들이 만들어주는 대로 갖다 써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은 본래 자기가 구상한 대로 어, 서비스를 제공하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이 노땅이 어, Figma를 약 한 달 정도 유튜브에서 어, 동영상을 수십 개 찾아다니면서 보고 배워서 불과 이 주일 만에 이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육십 살 노땅도 하는데 저보다 젊은 사람들은 훨씬 더 잘하지 않겠습니까? 앱 개발을 하시더라도 꼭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직접 어, 제작해 가지고 개발하시면 훨씬 성공할 가능성이 많겠죠. 힘든 과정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하니 즐겁습니다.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 육십 살 노땅이었습니다.